이제 원버튼 빌드고요. 이제 거의 완성형이로, 아 완성이에요. 그냥 생명력 오천이백에 이제 보호막도 챙겼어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예전에 그냥 카오메 심장을 썼는데 지금은 그냥 갑옷을 에너지 보호막 높은 걸 쓰고 이제 전직 여기 효과에 진홍색 힘이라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에너지 보호막을 생명력으로 획득해요. 그러면은 이제 총 여기 위에 있는 거 칠백육이랑 아래에 있는 거 백팔십육 해가지고 팔백육십, 아니 팔백팔십육, 팔백구십이네요. 팔백구십이 정도의 생명력을 얻는 거죠. 거의 거의 카오메 심장이나 백 정도밖에 차이 안 나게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랑 그리고 정신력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번 빌드보다 훨씬 이제 쓰기가 편해졌어요. 이제 점멸도 쓰면서 매핑도 빠르게 할 수 있고, 저번에는 이제 노란 맵을 안 돌았는데 이번에는 노란 맵 돌만한 스펙이 나와요. 이제 에너지 보호막도 있고 생명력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노란 맵으로 돌아볼게요. 이제 이제 빨맵이다 보니까 얘가 생명력만 많지, 생명력이랑 에너지 보호막만 많지 그냥 유리몸이에요. 에너 저 뭐냐 저항도 없고 해가지고 저항이 사실상 없거든요. 이 밤의 장막 유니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저항이 그냥 빵이에요, 빵. 빵보다도 더한지 모르겠어요. 마이너스도 적용이 되는 건지 그냥 어, 원소 저항을 얻을 수 없다는데 아마 마이너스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아파.
Splinters of bone!
이제 매핑이랑 보스 잡고 빌드 가이드 해드릴게요. 왜 저번에는 너무 좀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제 영상이 이게 대충 만든 거거든요. 지금 또 연말이라 제가 바빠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상 퀄리티에 신경을 못 썼어요. 근데 꽤나 아니 많이 봐, 많이 봤더라고요. 그냥 재미로 이제 빌드 공유하려고 올렸는데 그래가지고 저도 좀 재미가 붙어가지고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좀 이제 디테일 있게 해보려고요.
Death is my power to wield.
와, 빠방빠방 돌만하죠. 의식도 돌만하고 균열도 돌만하고 환영은 안 돌고요. 환영은 전에도 말했지만 얘네가 시체가 생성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환영 몹에 갇혀가지고 끔살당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게 에너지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이제 생명력 최대치가 에너지 그 뭐냐 뭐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그 생명, 생명 잔유물로 얻는 생명이 맞으면은 최대치가 날아가잖아요. 근데 에너지 보호막이 대신 맞아주니까 이제 저번처럼 어? 저번 빌드보다는 이제 생명력 최대치를 지키기가 수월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보스전에서 생명력 만 가지고 이제 보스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이 있으니까 훨씬 이제 아무튼 좋아졌다. 여러모로 편리성이 좋아졌습니다. 뭐지? 왜 안 맞아? 이게, 이게 안개 때문에 그런가 봐요. 안개가 있으면 이거 쓰면 되지. 굉장히 좀 편해졌죠? 어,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한번 확인해야겠네. 하여튼 보시면 매핑이 와 진짜 시원시원하죠? 이게 완성형이에요. 여기서 이제 돈 더 쓸 수는 있는데 모르겠어요. 돈 더 쓸지 저, 저 새 빌드를 만들지. 지금 인내와 지혜 소나기라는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가 됐는데 이렇게 보스전 때는 또 바꿔줘야 돼요. 이걸 보스전 때는 이 연쇄를 이 피할 수 없는 치명타로 바꾸던지, 아니면은 이제 저번 보니까 처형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낮은 생명력 명중피해 추가인데 이거 안 껴도 일단 치명타만 뜨면 개세가지고 안 끼거든요.
Well, if it isn't the traitor herself.
이 녀석은 무적 패턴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집중을 해서 이렇게 모으는 스킬이다 보니까
Let's get this over with. Rangers of Bone.
그, 그, 그렇죠. 이렇게 무적 패턴이 있어가지고 데미지를 주기가 쉽지 않아요. 이거던가? 어디더라? 어, 여기 있다. 아우 진짜 무적 패턴 이거. 이렇게 무적이 있으면은 저번처럼 이제 두 방컷 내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보스 말고 패턴 없는 보스는 두 방컷, 세 방컷 나오거든요. 아무튼 이런 빌드예요. 매핑이 엄청 시원하고 빨라요. 근데 이제 좀 번거로운 점이라면은 이제 매핑마다 이걸 한 번씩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제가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연쇄를 써야 이제 치명타 시 시전 보조가 있잖아요. 많이 때릴수록 이게 저 에너지가 빨리 쌓여요. 근데 연쇄 보조를 때려가지고 적을 이렇게 이렇게 막 튕겨면서 여러 대 때리면은 이게 순식간에 쌓여가지고 시체 폭발이 쌓, 그, 터지는 빌드예요. 이렇게 터지죠. 한 번, 이게 스킬 한 번에 터지려면은 연쇄를 안 쓰면 스킬 한 번에 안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연쇄로 여러 대 때리는 것도 이게 치명타시 시전에 스택이 쌓이거든요.
Another corpse to serve me.
이런 식이에요.
그래가지고 치명타시 시전보조를 쓰려면은 연쇄보조를 써야 돼요. 그리고 연쇄보조도 연쇄보조인데 연쇄보조만 있으면 두 번밖에 안 튕겨요. 근데 이 뱀구덩이를 쓰면은 네 번 튕깁니다. 그래서 이 뱀구덩이랑 같이 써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뼈폭풍만 써도 되긴 하는데 가끔 이제 너무 근접해서 막 이런, 이런 애들은 뼈폭풍을 회피해요. 안 맞아. 이게 보, 보시면 알겠지만 안 맞아요. 얘가. 모르겠어 왜 안 맞는지. 그럴 때는 이런 걸 써줘야 돼요. 뼈창살 같은 거. 제가 발음이 조금 안 좋아서 뼈창살 같은 걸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저 뼈폭풍을 회피를 하기, 하거든요. 자, 너무 작은 몹들은. 그리고 이제 마나 플라스크도 이제 준비를 해야 돼요. 이게 마나 소모량을 마나 플라스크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 회복량 증가가 핵심이거든요. 뭐 충전 소모량을 쓰시던지 아니면 뭐 일 초마다 회복량 증가를 쓰시던지 하시는데 회복량 증가가 제일 좋아요. 그 뭐 낮은 마나 때 증폭, 뭐 회복 속도 증가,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뭐 즉시 회복도 필요 없고요. 이렇게 쓸 때 마나 물량을 쓰면 똑같, 이게 오히려, 오히려 차잖아요. 마나 물량을 먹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빌드를 굴리는 거예요. 그래야 마나 소모를 감당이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노든을 좀 바꿨어요. 이제 좀 이제 에너지 보호막도 좀 챙기려고 여기 보시면 에너지 보호막, 순수한 에너지 이렇게 해가지고 완화방패 이렇게 찾고요. 여기에 있는 에너지 보호막 이렇게 통찰력 이렇게 가져왔고요. 이게 마나 최대치도 엄청 중요해요. 이게 시체 폭발 터지면서 마나가 막 갑자기 막, 응? 오링 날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 마나 감소가 있는 융합을 안 쓰고 있어요. 물론 이제 에너지 실도 올려서 생존력을 챙기려면 이걸 가는 게 맞는데, 저는 이제 매핑을 빠르게 해서 이제 그 매핑이 좀 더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좋아가지고 이거를 융합을 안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마나통을 뭐 다른 아이템을 쓰시면서 마나 최대치를 올리고 이렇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지금 허리띠만 바꾸면 될 것 같거든요. 허리띠가 좀 구려서. 근데 이게 플라스크로 얻는 마나 회복이 있어가지고 이게 굴러가는 거라 참 템 바꾸려면 또 이게 요즘 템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게 좀 힘드네요. 액잘 바를만 한데요, 이거? 이거 예전에 삼 액잘 주고 산 거거든요. 에너지 보호막 붙었네요. 오케이, 좋아요. 네, 아무튼 뭐 여태까지 이런 빌드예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십오 티어도 원활하고 생존도 엄청 좋고 에너지 보호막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에너지 보호막에 이 에너지 잔류물 이제 잡아 으스스한 연애군요. 으스스한 연애로 이제 으스스한 잔류물, 에너지 잔류물 먹어가지고 회복하는 게 너무 좋아요. 이거 에너지 보호막이 있으니까 이 생명력 최대치도 지키기 좋고 해가지고 생존도 좋고 딜도 이제 생명력 최대치가 지키기가 수월해졌으니까 딜도 늘어난 거죠.
그래가지고 저번 빌드보다 확실히 완성형에 가깝고요. 다른 스킬, 재밌을 만한 스킬 써가지고 넣어도 되는데 마나 소모 유의하시고요. 뭐 그래요. 뭐 딱히 빌드가 바뀐 게 없어요. 그냥 치명타 시전 보조에 이 탄력, 시체 폭발, 주문 메아리 이렇게 넣고요. 여전히 이제 뼈폭풍은 이제 다른 건 다 똑같아요. 비전 속도, 신중한 시전, 물리숙련 다 똑같고요. 이 피할 수 없는 치명타랑 보스전 때는 이렇게 바꾸면서 써요. 보스전에는 피할 수 없는 치명타를 쓰고요. 보스전이 아니면은 연쇄를 쓰는 거죠. 이 연쇄를 써도 이제 희귀몹이나 그런 거 잡는데 전혀 이제 지장이 없는 게, 이 연쇄를 이거 쓰면서 네 번 튕기잖아요. 이게 샷건이 돼요. 첫 번째 연쇄 때는 안 되는데 두 번째 연쇄 때는 첫 번째 대상한테 다시 돌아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샷건이 되다 보니까 이 명중피해 감폭이 의미 없게 되는 거죠. 이제 시체 폭발도 있고 하다 보니까 보통 희귀몹이 여러 명 같이 모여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딜 감소가 돼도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딜이 계속 올라가서 삼만 사천백까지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거 끼면은 만 사천팔백이에요. 그래서 보스전은 한 명만 있다 보니까 진짜 좀 쓰기가 힘들죠. 그래서 보스전에는 쓰지 마시고 이제 보스전 때마다 이렇게 이것만 바꾸면 되는 식으로 이렇게 빌드를 짜봤어요. 어, 쟁-, 굉장히 재밌고요. 좀 뭐랄까, 아, 예, 피오이 하는 맛이 나요. 내가 빌드, 내가 만든 빌드가 이렇게 잘 돌아간 그 느끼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 아, 그리고요, 또 이제 목걸이도 바꿨거든요. 목걸이도 이제 정신력 있는 걸로 바꿨습니다. 생명력 있고, 그리고 정신력 있고, 그리고 힘 있고, 주문 스킬 레벨 있는 걸로 저렴한 거 있으면 사시고요. 아니면은 이제 저기 주문 스킬 레벨 있죠? 그거를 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딜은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딜에 대한 타협을 좀 하시, 하시고 정신력, 생명력, 힘 있는 걸로 저렴한 거 있으면 그렇게 사시고요. 저는 이거 한 사십 액짤 주고 저기 보수적인 시전 박혀있는 걸로 샀거든요. 뭐, 원래 피오 했었는데 아니 박혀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꽁돈 생긴 거죠, 사실상. 이 보수적인 시전이 있으면 이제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가 생겨요. 이 할당에 돼 있는 거에. 그래가지고 이 보수적인 시선을 껴서 마나 소모를 최대한 감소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치명타시 시전 보조를 쓰는 것도 마나가 소모가 돼요. 이 여기서 터지는 것도. 아, 그리고 또 여기 점유 감소해야 되니까 퀄리티도 꼭 챙겨주시고요. 퀄리티 챙기면은 구십 정신력만 소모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퀄리티도 신경 써주고, 그리고 여기서 마나가 한 백삼십이 터지는데 이거를 이제 처치한 적 하나당 마나 획득으로, 어, 때우고 있어요. 이 시체 폭발은 무조건 적이 죽어야만 터지기 때문에 적이 죽으면서 마나를 회복하면서 이제 시체 폭발 마나도 소모가 되는 거라 이거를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소모량이 백삼십 백이십이라서 훨씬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이 연간 보조 박으시면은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좀 아까워가지고 안 쓰고 있거든요. 계속 가격이 계속 올라가요. 이게 아, 지금 물가가 미쳤어요. 그냥 짐바브웨 달러야. 하여튼 뭐 그런 상황이라 지금 업그레이드는 완, 완벽하게 하진 않았는데, 어, 추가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실 거면은 이제 능력치 요구사항 있는 거 이거 빼고 다른 유효 옵션, 시전 속도, 뭐 치명타 확률 이런 걸로 바꾸면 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이 호신부 무조건 이 동결 시 저 사용 이거 해동 호신부 쓰시는 게 좋아요. 이래야 이제 밤의 장막 때문에 원소저항이 깎여 있어가지고 엔간한 뭐 자그만한 어? 냉기 피해도 동결 걸리고 그러거든요. 그냥 체력 백밖에 안 달았는데 동결 걸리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호신부를 꼭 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제 끔사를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X키 누르면은 저는 이제 마나 흡수랑 여기 점멸 쓰려고 scepter를 꺼놨거든요. 이제 scepter랑 마나 흡수 있는 거 하나씩 껴주시고요. 그리고 점멸을 여기 우클릭 활성화를 하시고 이거 X키 이 이 번 슬롯 있을 때 활성화를 하시고 이걸, 이걸 누르면은 이게 이런 화면이 떠요. 그러면 일을 체크를 꺼주시면 돼요. 어, 일에 체크를 꺼주시면은 X에서는 이렇게 구르기, 이렇게 구르고 두 번째에서는 이렇게 점멸을 해요. 그래서 이 점멸을 사용할 때 X 누르고 점멸을 이렇게 하면서 이거 쓰고 있고요. 그리고 또 X키를 저 안 눌러도 이 마나 흡수를 쓸 수 있어요. 이 마나 흡수를 어디 편하시는 데다 버튼 넣으셔가지고 쓰셔서 마나 흡수를 쓰시는데, 마나 흡수를 보통은 안 쓰는데 이제 플라스크가 아예 다 말라버릴 때 있어요. 그러면은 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최악의 상황을 방지하려고 이 마나 흡수를 넣은 거고요. 마나 흡수에도 뭐 이게 gem이 박혀요. 그래서 이 기동성 gem을 박히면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마나 흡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회, 좀 회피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네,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네, 언제든지 확인해서 넣어드릴게요. 지금 뭐 연말이라 제가 좀 바빠, 바빠가지고 많이는 못 볼 수 있는데 최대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